어, 또 여러 고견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부분도 좀 보시고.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태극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문재인 정권, 문재인 씨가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 선언에서 토 하나 달았잖아요. 토 하나. 한반도의 비핵화에다가 완전한 한반도의 비핵화라는 토를 하나 단 거예요. 한반도의 비핵화는 김일성이 얘기했던 얘기예요. 김정일이가 얘기했던 게 한반도의 비핵화입니다. 대한민국은 북핵 폐기를, 완전한 북핵 폐기를 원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일국의 어? 정권을 가진 사람이 국민의 뜻하고 반하게 체크 완전한, 체크 완전한 아시죠? 비핵화, 한반도 비핵화만 쓰고 싶은데 그냥 체크 하나 넣어가지고 완전한을 넣었다. 다 속았습니다. 지금 이 시점으로 보면 완전히 속았습니다. 북한은 절대로 핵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이 대부분의 전문가들, 대부분의 해외 전문가들, 또 대부분의 이 핵에 대해서 관심 있는 우방 국가들의 판단이다. 그래서 저는 오늘 북핵 폐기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제는 국민들이 불복종할 때는 불복종하고 투쟁할 때는 투쟁을 해야 된다. 그렇지 않고 누가 당연히 지어줄 거라고, 정치인들이 당연히 지어줄 거라고 생각하는 시대는 끝난 겁니다.